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가복음 십 장 십삼 절로부터 십육 절 말씀입니다. 이 기록된 계시의 말씀을 봉독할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고 그 어린 아이들을 안고 그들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니라. 아멘. 몇 년 전에 한강공원에서 실종된 의대생 아들을 찾아서 헤매던 아버지가 온 한강공원을 헤매며 아들을 찾았던 일이 있었습니다. 실종자 아들을 찾으려고 블로그에 글을 올리고 한강에 현수막을 달고 형사들과 폐쇄회로 씨씨티비를 뒤지고 시민들의 제보를 기다리면서 아내와 함께 아들의 친구와 함께 제발 살아만 있으라 말하며 헤매던 아버지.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아들이라고 소식만을 기다리던 그 아버지가 마침내 육 일 만에 한강에 떠온 아들의 시신을 부둥켜 안게 됩니다. 아버지는 내 아들을 다시 한번 안아볼 수만 있었다면 했었는데 아버지가 시신으로 돌아온 아들을 부둥켜 안게 되지요. 그때 했던 말이 나는 이제 살아도 산 것이 아닙니다. 그 말에 가슴이 먹먹해집니다. 부모에게 자식이 그런 겁니다. 아무리 자녀가 크더라도 청년이 되고 어른이 되더라도 자기 자식은 그저 부모에게 어린아이일 뿐이죠. 몸만 컸지 어디에 내놔도 걱정이 되고 또 사랑하기에 자기 목숨보다 소중한 어린아이일 뿐입니다. 오래전에 노회에서 은퇴하시던 목사님이 그런 말씀하셨습니다. 당신에게는 구십 되신 어머니가 계신데 그 어머니가 자기를 볼 때마다 지금도 잔소리하신다. 길 조심해라, 뭐 여자 조심해라, 밥을 잘 먹고 다녀라. 그런데 그런 생각을 하신답니다. 이 세상에서 나에게 이런 잔소리를 해주실 분이 또 어디에 있단 말인가. 그 생각만 하면 갑자기 어린아이가 된 것처럼 즐거워진다고 하셨습니다. 또 오랜 시간이 지나고 그 목사님 다시 뵈었을 때 어머니가 돌아가셨다고, 이제는 내게 잔소리할 사람이 없다고 눈물을 글썽이십니다. 어머니에겐 자녀는 언제나 어린아이입니다.
최성호라는 선생님이 계셨습니다. 그분은 기독교 미션스쿨 고등학교에서 아이들을 가르치셨는데 그분의 시 중에 다짐이라는 제목의 시 한 구절이 이것입니다. 대학 시험에 불합격하고 나서 풀이 죽어서 그 졸업식장 한 구석에 웅크리고 숨어있는 이 제자가 안쓰럽다고 안쓰러워서 속상해서 쓴 그런 시입니다. 정호야, 그리고 날라리라 불리던 동방불패 사인방아, 당당히 고개 들고 선생님하고 외쳐라. 불합격이란 말은 너희를 단죄하는 칼날이 아니다. 교실 모퉁이에서 졸업식장의 구석에서 풀 죽은 얼굴로 숨어있는 너희들, 이리 나오지 못하겠니? 아침 이슬에 저녁별 보던 만리동 언덕 눈물고개에 귀신바람 부는 소리 듣던 겨울 저녁밤에 웃고 사는 놈만 빛나는 인생 아니라고 말하지 않았니? 성도 여러분, 우리는 다 하나님의 어린아이들이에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세상 여러 가지 일로 풀이 죽어서 숨어있는 우리를 향하여 그같이 말씀하시리라 생각합니다. 얘야, 고개 들고 하나님하고 외쳐라. 고난과 실패란 너희를 단죄하는 칼날이 아니다. 세상 모퉁이에서 풀 죽은 얼굴로 숨어있는 너희들, 이리 썩 나오지 못하겠니? 오늘을 감사하며 내일을 소망으로 살며 내게 주신 천국을 생각하며 웃을 수 있는 그가 승리한 인생인 것을 모르느냐? 세상에 살면서 세월 보내면서 나이만 먹었지. 하나님이 보시기에 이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것, 철부지 같은 어린아이, 어쩌면 피통이 같은 정도의 믿음으로 살아가는 인간입니다. 그래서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며 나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우리는 아버지 하고 부르면서 나가는 거예요. 바로 그게 믿음입니다. 자기 잘났다고 아무리 잘난 척 해봤자 하나님 앞에서는 어린아이 수준에 지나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왔지요. 그런데 잘 보세요. 왜 데리고 나왔습니까? 예수님께서 만져주시기를 바란 것입니다. 여러분, 이 얼마나 소중한 마음입니까? 주님께서 만져주시길 바라는 그 마음 말입니다. 주의 손으로 한 번만이라도 만져주시기를 말입니다. 사실 그 마음이 믿음이에요.
예수님이 한 번만 만져주시면 우리 아이는 참 잘 될 거야. 아픈 병도 나을 거야. 아이의 인생이 복될 거야. 사랑받는 아이로 자랄 거야. 바로 그 마음입니다. 주께서 나를 만져주시면 다 해결될 거야. 힘을 얻을 거야. 새롭게 하실 거야. 바로 그 마음 말입니다. 물론 예수님의 제자들은 어린아이들이 이렇게 예수님 앞에 나오니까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나오지 말라고 어른들을 꾸짖었습니다. 쉽게 말해서 애들은 가라, 애들은 가라 했던 거예요. 아마도 제자들은 예수님의 이 바쁘신 사역 일정을 고려하면서 예수님이 더 중요한 일을 하시도록 배려하는 마음에서, 혹은 이 어린아이들이 예수님께 버릇없이 굴거나 이 진지한 복음의 사역이 한낱 어린아이들의 장난처럼 되는 것을 사전에 방지하기 위해서 그랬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제자들의 그런 생각과 그런 말과 그런 조치에 예수님은 노하셔서 말씀하시지요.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십니다. 이 모습을 바라보면 어쩌면 우리도 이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주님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일한다고 성심성의껏 주님을 돕는, 돕는다고 했지만 정작 주님께서 기뻐하시지 않고 주님의 원치 않는 그 어떤 것을 행할 때가 얼마나 많았는가 생각해 봅니다. 뭐 내 뜻에는 주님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일한다고 하지만 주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것이 언제나 먼저예요. 내게 아무리 좋아 보이더라도 주님께서 아니라고 하시면 아닌 거예요. 그것 모르기 때문에 주의 일이라고 해놓고서 영 엉뚱한 결과를 만드는 거예요. 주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제대로 분별하지 못하면 우리가 하는 신앙의 일들이 이처럼 주님의 나무람을 받게 됩니다. 그러하기에 우리가 무엇을 행하느냐가 그것보다 그것이 무엇이어야 하느냐가 더 중요한 거예요. 과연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인가? 그 물음이 꼭 필요하단 말입니다. 우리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이 따로 있습니다. 성령님께서 맺으시고자 하시는 열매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일에 우리가 열심을 내어야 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한마디 더 하시죠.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하십니다. 자, 이 말은 두 가지의 뜻을 다 갖고 있습니다. 이런 자란, 첫째는 자기의 어린 아이들을 예수님께서 만져주시기를 바라고 그 어린아이를 데리고 나온 어른이에요. 그리고 둘째는 실제로 부모의 손에 이끌려 나온 어린아이예요. 그들은 모두 어린아이의 마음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순수한 마음이죠.
어린아이 부모나 어린아이나 다 그 마음으로 나온 거예요. 순수한 마음, 그것이 천국에 들어가는 마음입니다. 의심하지 않는 마음이요, 주님을 의지하는 마음이요, 주님을 믿는 그 마음입니다. 세상 다른 어떤 찌든 그 어떤 기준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포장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자기 체면을 생각하면서 우쭐대지 않는 마음이요, 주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단순하면서도 깨끗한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자, 그런데 성도 여러분, 제자들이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어떤 기분이었을까요? 기분이 좋을 리 없지요. 지금 예수님을 위해서 이 아이들이 가까이 나오지 못하게 했는데, 아, 예수님은 그것도 모르시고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나무라시니 제자들의 마음이 얼마나 불편합니까? 그런데 더구나 하나님의 나라가 저런 어린아이들의 것이라니 말입니다. 지금 배와 그물, 자기 재산 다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예수님을 가장 가까이서 돕고 있다고 생각하는 제자들, 예수님이 하신 이 말씀이 아마도 야속했을 겁니다. 듣자 하니 속상했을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예수님을 따르고 있는 제자들, 너희들의 것이라고 말씀하시면 참 좋을 텐데, 지금 처음 이 자리에 나온 아이들, 철없는 어린아이들의 것이라 말씀하시니, 그리고 더구나 어린아이들처럼 하나님 나라를 받들지 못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하시니, 뭐 성질 급하거나 마음에 뭐가 난 사람은 확 그냥 때려치울까 싶지 않겠습니까? 더는 못하겠다고 떠나려 하지 않겠습니까? 자, 그러나 제자들은 다른 마음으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천국을 생각할지 몰라도 이 어린아이들은 말씀하신 그대로를 순수하게 믿고 있습니다. 어린아이들의 그 순수한 마음을 예수님은 소중히 보십니다. 이곳 우리 교회가 있는 건물에는 어린아이들이 많이 다니죠. 뭐 학원에서야 아이들이 다 돈으로 보일 겁니다. 학교에서 공부하는 것 열심히 가르치지만 다 돈이 되니까 어린아이들을 붙잡아 놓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에게 어린아이의 생명이 천하보다 귀한 거예요. 이 교회에서는 어린아이 생명이 정말 천하보다 귀한 거예요.
비록 약하고 힘없는 어린아이라 할지라도 예수님은 어린아이들을 기뻐하시며 어린아이들을 기꺼이 복음으로 천국 백성으로 초대하실 뿐만이 아니라 어린아이야말로 천국의 백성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그리고 예수님은 그저 만져달라고 데려온 그 어린아이들을 꼭 안아주시지요. 아이들에게 안수하시고 축복을 더하여 주십니다. 시인 워드워스가 그런 표현을 하지 않았습니까? 어린이는 어른의 아버지이다. 어른이 어린이를 보면서 배울 것이 훨씬 많다는 표현이고, 어른이 어린이를 보면서 어른이 무엇인가를 더 깊이 새길 수 있어야 한다는 뜻일 것입니다. 우리가 어린아이들이 생각하는 그 순수한 마음으로 천국을 그대로 믿고 살 수는 없겠습니까? 어린아이들이 느끼는 대로 주의 말씀을 그대로 믿고 그대로 순종할 수는 없겠습니까? 천국의 설교를 하면, 천국에 대한 설교를 하면 뭐 어른들은 아니 그런 게 어디 있어 하겠지만 어린아이들은 그대로 믿습니다. 어린아이들에게 지금 천국에 가보고 싶은 사람 하고 물으면 저요 저요 하고 손들지만, 어른들은 지금 천국에 가보고 싶은 분 하고 물으면 뭐 지금은 못 간다고 전해라 하지 않겠습니까? 그만큼 복잡하고 때가 많이 묻은 거예요. 배운 사람들, 어른들은 체면 생각하면서 논리적으로 말하면서 과학적으로 설명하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무조건 의심부터 하고, 하고 보지만 아이들은 그렇지 않지요. 예수님은 그 순수하고 진실한 마음, 중심을 보십니다. 저는 가끔 교회에 처음 나오시는 분들 중에서 어린아이처럼 순수한 마음을 가지신 분들을 봅니다. 그 마음이 참 순수합니다. 계산하거나 따질 줄 모릅니다. 그들의 첫 믿음과 첫 신앙에 오히려 제가 감동을 합니다. 오래 신앙생활하고 오래 예수 믿은 사람들, 자기 계산과 자기 생각과 자기 유불리에 따라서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기 쉬운데, 그것을 보면 멀어도 한참을 멀었구나 싶은데 말이죠. 육신의 나이가 들어도 영혼은 언제나 주님 앞에서 순수한 어린아이여야 합니다. 단순하지만 예수님은 바로 그 순수한 믿음을 기뻐하십니다.
오늘도 예수님은 세상에 지혜롭고 슬기로운 자들이 아니라 어린아이와 같은 자들을 교회 한가운데, 역사 한가운데 세우시며 일하고 계십니다. 그 이유는 영적으로 순수한 어린아이는 교회에서, 하나님의 나라에서 가장 큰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 성도들이 참으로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새로 지음받은 존재로서 어린아이와 같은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받들며 하나님의 나라를 섬겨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목회자를 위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세상에 살면서 좋지 않은 영향을 자꾸 많이 받다 보니까, 세상이 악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자꾸 영악해지죠. 사람들에게 상처를 많이 받다 보니까 아예 사람을 믿지 않습니다. 뭐 좋은 쪽으로 생각하기보다는 자꾸 나쁜 쪽으로, 부정적으로 생각하기에 익숙합니다. 그러면서 스스로는 처신을 잘하고 있고 지혜롭다고 생각하고 있죠. 그러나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우리가 어린아이처럼 순수하게 주님을 바라며 그 말씀에 아멘하며 주를 섬기는 사람, 사람을 섬기는 사람 되기를 하나님은 기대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의 만져주심을 바라며 주님께 나아갑니다. 주님께 사랑받음이 감사이며 기쁨이며 주님을 섬김이 은혜와 영광일 뿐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사람 앞에서 교만치 않게 하옵소서. 오히려 낮은 자, 연약한 자로 살게 하시고 어린아이를 실족시키지 않도록 하시고 오히려 주의 이름을 소중히 대하며 섬기며 영접하게 하옵소서. 선하신 목자 되신 주님, 우리가 주의 어린 양으로 언제나 사랑받으며 살기를 원합니다. 순수한 마음의 중심으로 주를 바라보게 하옵소서. 그것이 기쁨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을 늘 믿으며 그 손을 의지하고 내 몸과 마음을 바쳐서 끝까지 충성하리.